이제 보험사 측 대리인도 뭔가 자기를 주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슨 주장을 했냐면 피해자도 과실이 있는 거다. 자, 왜? 횡단보도를 건넜는데 좌우를 보지 않았다.
20대 중반의 나이에 이제 일실 수익 부분에서 한 5억 정도, 그리고 저희가 위자료는 특수 위자료를 인정해 줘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7억, 네, 7억 청구를 했던 거죠.
7억 청구를 했는데 끔찍하죠. 그래서 이건 뭐에 씌었다고밖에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기도 한데요. 분명히 신호가 바뀌었고 멈춰서야 함에도 그냥 직진을 하는데, 이게 이제 횡단보도 사고라 하더라도 이게 만약에 우측에서, 그러니까 뭐 막 건너던 사람을 충격했다고 하면 뭐 좀 뭐가 이렇게 그래도 시간적인 부분이 있었겠구나 하는데, 이거는 반대쪽에서 건너온 거예요. 길을 이 절반을 넘어가는 그 보행자를 충격한 사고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어처구니없는 사고입니다. 분명히 딴짓을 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데, 뭐 형사 기록을 보면 본인은 그러지 않았다, 뭐 핸드폰을 하거나 그러지 않았다라고 이제 주장은 해요. 뭐 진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 여성분 정말 20대 중반에 정말 꽃다운 나이, 한창 이제 정말 좋은 삶을 살 수 있었던 분인데 사고로 그만 일주일 만에 사망을 하셨습니다. 당연히 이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사 사건으로 입건이 되었고요. 이제 민사적으로 형사적으로도 여러 쟁점이 있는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고 보면은 뭐 사실 딜레마 존이라고 하기도 애매한 것이 그 신호가 바뀌었을 때 상당히 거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신호 바뀌는 타이밍에 운전자들이 더 집중해서 주의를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또 여기가요, 어린이 보호구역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았기 때문에 뭐 속도 때문에 멈출 수 없었다 뭐 이런 뭐 변명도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사실 저는 요즘 그 정말 뭐 빠른 속도에서 황색불에 진입했는데 이제 오토바이랑 이제 오토바이도 이제 상대 차량도 신호 위반을 했는데 빨간불에 출발해서 사고가 난 뭐 그런 사고에서도 유죄가 나오는 걸 보면서 되게 정말 황색 신호 엄청 지금 신경 쓰거든요. 내가 어쨌든 뭐 도저히 멈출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해도 여기서 사고 나면 내가 유죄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요즘은 그냥 정말 막 계속 교차로 전 근처만 가면 혹시 황색불 들어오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되게, 예.
제발 잔여 시간 표시기 좀 다, 그 타이머 좀 꼭 좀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사건이었었고, 횡단보도를 정상적으로 건너는 보행자가 사망을 했기 때문에 뭐 중대과실 사고죠. 중대과실 사고. 예.
잠깐 여기서 얘기를 하면 이게 민사소송도 했거든요. 나중에 이제 그 보험사를 상대로 민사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이제 보험사 측 대리인도 뭔가 자기를 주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슨 주장을 했냐면 피해자도 과실이 있는 거다. 자, 왜 횡단보도를 건넜는데 좌우를 보지 않았다. 이제 영상 보시면 그 보행자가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있는데 이게 아마 이제 핸드폰을 이제 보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과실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말도 안 되죠. 저기 파란불에 횡단보도 건너고 있는데 무슨 과실이 있겠습니까? 다만 그 말씀 드린 이유는 아니 뭐 손해배상 많이 받고 그럼 뭐 해요? 운명을 해버리면, 그러니까 이 사고로 교통사고가 일어나서 생을 마감하게 되면 뭐 모든 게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길을 건널 때 설사 이제 정상 신호에 건너더라도 좌우를 반드시 살펴야 된다. 그런 말씀 잠깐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사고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 가해 운전자가 다행히 합의를 보긴 했어요. 예, 합의를 봐서 뭐 형이 어떻게 금고형으로 나오고, 예, 집행유예 받았고, 이제 민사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사실 민사에서는 이제 특별 위자료라는 게 있어요.
네네. 네, 금고형이 나와서 집행유예가 나왔습니다. 음,
너무 어린 나이에, 이분 같은 경우는 20대 중반의 여성이었었는데 아직 뭐 결혼도 못했었고, 뭐 학업을 마친 지 얼마 안 됐고, 뭐 그런 자기 인생을 펴보지도 못한 부분에 있어서의 특수한 위자료가 인정이 돼야 된다라는 주장도 하고 했었는데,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특수이자료를 이제 한 2억까지 청구를 해서 한 7억 원 정도를 이제 청구를 했는데 마지막에 받아들여지진 않았죠.
네. 그러니까 이런 사고 보면은 뭐 액수를 가지고서 뭐 이렇게 뭐 왜 이렇게 적어 또는 왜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되게 많이 틀리거든요. 예. 사망 사고라고 해도 젊은 나이에 뭐 예를 들면 직업이 어떤 상태였는지, 뭐 소득이 어땠는지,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의대생이다라고 하면 졸업을 하면 거의 다 의사가 되니까요.
그렇죠.
뭐 의사의 소득을 기준으로 하기도 하고, 그런 장래성까지도 판단을 해서 일실수익을 산정을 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20대 중반의 나이에 이제 일실수익 부분에서 한 5억 정도, 그리고 저희가 위자료는 특수 위자료를 인정해 줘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7억, 예, 7억 청구를 했던 사건이에요.
그렇죠. 7억 청구를 했는데 이제 뭐 사실은 이제 5억 한 5천 정도, 5억 5천이 채 안 되는 금액을 받았는데 결론은 이제 저희가 주장했던 소득은 그분이 당시에 대학을 졸업하고 실제 업무에 투입되기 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일을 곧 시작하실 분이긴 했는데 아직 급여를 받기 전이었던 거죠. 당연히 저희는 예상되는 급여가 있으니 그 급여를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또 하나가 이제 가동연한의 시점이 이제 60세에서 65세냐 가지고 막 다툴 때예요. 참고로 지금은 완전 65세가 됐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있을 당시는 60세와 65세에 있어서 이제 판사님들이 좀 왔다 갔다 할 때입니다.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그때는 60세만 인정을 받아서 그다음에 특수이자료 부분까지 해가지고 한 5억 한 3천, 5억 3천에서 5억 5천 사이 정도 금액을 인정을 받았죠.
이제 가동연한 관련해서는 꾸준히 이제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있는데요. 사실 65세면 사실 요즘 너무 젊은 나이죠.
그렇죠.
예. 전문직들, 의료 의사나 이런 분들하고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70세까지도 가동연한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금 인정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으로 확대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즘 우리 부모님 세대들 다 70세가 넘으셨지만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은퇴하고 계신 분들 안 계세요, 잘.
전혀 업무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요즘 뭐 그렇게 70세 중후반에 돌아가셨다고 하면 너무 일찍 가셨다고 저희가 안타까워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감안해서 그런 부분들이 가만히 돼서 가동연한도 좀 늘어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뭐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70세까지 늘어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뭐 그렇게 되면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는 이런 사건 사고가 있을 때 배상해야 되는 금액이 이제 부담이 되니까 뭐 간병비라든지 이런 일실소득, 뭐 가동연한 이런 여러 가지 쟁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전에 이 유명하신 변호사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어요. 정해져 있다. 손해배상 금액은 정해져 있지만 그거를 조목조목 따져가지고 놓치지 않게 찾아드리는 것이 저희 업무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이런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혹은 뭐 본의 아니게 교통사고를 일으킨 분들이 오시면 이제 불이익을 받지 않으시도록 최대한 모든 것들을 조목조목 디테일하게 찾아드리는 것이 저희 업무죠.
그래서 이 사고 같은 경우는 뭐 100% 운전자의 과실로 발생한 사고고, 예.
100%죠. 네.
그리고 아까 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횡단보도를 건넌다고 해도 항상 주의를.
네.
예. 최근에도 인터뷰 요청이 온 게 있었는데 거제도에서 그냥 신호를 위반해서 엄청난 속도로 달리는. 제가 봤을 때는 주변을 조금 살폈다면 그러면 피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그 차량이 무슨 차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 속도였으면 소리도 꽤 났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횡단보도가 사람이 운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한 100% 안전한 지대는 아니다.
그렇죠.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여러분의 안전을 담보해 주는 곳이 아닙니다. 자기의 몸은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LKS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